일어나라. 잠을 깨라. 저 새벽길을 가라. 이 세상에서도 다음 세상에서도 이 길은 축복으로 가득 차 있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날개를 달아주고 다시 돌아올 뿌리를 주며 머무를 이유를 주어라. 오늘의 우리는 과거의 우리가 생각한 모습이다. 인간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 당신의 자비와 이해 그리고 자유가 있다면 어디를 가든 천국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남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자신의 욕망을 합리화하지 마라. 인생 최고의 목표는 타인을 돕는 것. 그것이 불가능하다면 타인을 해하지만은 말자. 있던 것은 지나가고 없던 것은 돌아온다. 곧 지나갈 순간들 너무 두려워하며 마음 쓰지 마라. 너는 우주의 집중으로 피어낸 꽃이다. 과거가 얼마나 힘들었던 간에 너는 항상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인내심을 가지라.
모든 것은 적당한 때에 결국 너에게 올 테니 언젠가 너는 너가 있어야 할 곳에서 너와 함께 할 운명인 사람과 너가 해야 될 일을 하며 살게 될 것이다. 마지막에 중요한 것은 세 가지가 남는다. 너가 얼마나 사랑을 베풀었는지, 너가 얼마나 품위 있게 삶을 살았는지, 그리고 내 것이 될 운명이 아닌 것들을 얼마나 영광스럽게 포기했는지. 너가 만약 다른 사람을 위해 램프 불을 켜준다면 그 램프는 너의 길을 비춰줄 것이다. 다른 모든 것들과 마찬가지로 너는 사랑과 애정을 받을 자격이 충분한 존재이다. 행복으로 가는 길은 없다. 행복이 곧 길이다. 고통의 원인은 집착이다. 과도한 많은 걱정이 불행의 원인이다. 너가 진정으로 너 자신을 사랑한다면 절대로 다른 사람을 해치는 짓은 하지 않을 것이다. 모든 생명체에 친절히 대하라. 그것이 종교다.
건강은 최고의 천성이며 자족은 최대의 재산이고 믿음은 최상의 미덕이다. 자신의 감정을 믿지 마라. 감정은 자기 자신을 속이는 수가 있다. 그러니 그대 자신에 있어서 내면적인 영원한 인간성을 탐구하라. 호화로운 임금의 수레도 부서지듯 우리 몸도 늙으면 허물어진다. 오로지 덕행을 쌓아가는 일만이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이다. 세상의 온갖 번뇌의 흐름을 멎게 하는 것은 신념과 지혜이다. 한 생각 크게 분노가 일어나면 백만 개 장애의 문이 열린다. 마음이 옳지 못하면 그 옳지 못한 마음은 그 사람 자신을 먹어버리게 된다. 승리는 원한을 가져오고 패배는 스스로를 비하한다. 이기고 지는 마음을 모두 떠나 다투지 않으면 편해진다.